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 챕터 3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데이터와 통계량. 자, 첫 번째 섹션의 데이터의 수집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좀 일상적으로도 많이 쓰는 말이에요. 데이터라는 말도 그렇고 변수라는 말도 그렇고. 근데 좀 정확한 개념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변수라고 하는 것은 상수의 반대말이에요. 상수의 반대말로, 자, 뭔가 변화된 값이 들어가는 그런 수를 우리가 변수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책에 보면, 자, 함수 관계로 대응하여 주어진 범위 안에서 변화하는 수, 요게 변화한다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성별 이런 게 변수입니다. 성별 안에는 남자, 여자 이런 수가 들어갈 수가 있겠죠. 국가라고도 국가 이런 것도 변수가 되는 겁니다. 직업 이런 것도, 국가도 굉장히 다양한 값이 들어갈 수 있겠죠. 대한민국, 일본, 미국, 뭐 중국, 그쵸? 그 다음에 뭐 직업에도 여러 가지 변수들이 여러 가지 값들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변화되는, 값들이 변화되는 것들을 우리가 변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데이터라고 하는 것은 뭐 말 그대로 자료를 얘기하는 거죠. 자료. 자료를 얘기하는 건데 널리 퍼져 있는 그런 자료가 아니라, 자, 뭔가 연구의 목적을 가지고 혹은 조사의 목적을 가지고 그 연구 목적이나 조사 목적에 부합하는 그 변수를 기반으로 해서 표본으로부터 수집한 것을 우리가 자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료라고 얘기를 하고요. 자, 그리고 척도라고 하는 것은 이제, 자, 우리가 이제 자료를 수집했잖아요. 그러면 그 자료에 수치화를 시켜지는 과정을 우리가 척도라고 이야기합니다. 척도. 그래서 척도는 여러분 마치 자와 같은 겁니다. 자. 그러니까 척도가 똑같아야 똑같은 우리가 자료를 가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정확한 변수에 따른. 자, 그래서 자, 우리 58페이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변수 첫 번째 줄, 어떠한 대응 관계로 변화하는 수 혹은 자, 함수 관계로 대응하며 주어진 범위 안에서 변화하는 수를 우리는 변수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 변수를 채워주는 게 데이터입니다. 변수를 채워주는 게 데이터고, 자, 첫 번째 줄, 조사 목적에 맞는 변수를 기반으로 자, 표본으로부터 수집한 자료를 우리는 데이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척도로 넘어가 볼게요. 척도로. 자, 척도는, 자, 여러분, 척도를 여러분, 측정 도구라고도 불러요. 측정 도구라고도 부르고, 척도는 뭐를, 자료를, 즉 데이터를, 수집된 자료를 뭐 하는 거다? 수치화하는 과정을 우리가 척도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척도라고 얘기하는 거고, 자, 척도라고 하는 것은 크게 여러분 범주형 척도라는 게 있고요. 범주형 척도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연속형 척도라는 게 있습니다. 연속형 척도라는 게 있고, 범주라고 하는 것은 서로 이어짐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구분 정도를 할 수 있는 것을 우리가 범주형 척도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쭉 값이 쭉 이어지는 거 있죠. 이런 것을 우리가 연속적 척도라고 얘기하는데, 그래서 척도를 크게 범주형 척도와, 예를 들면 제가 아까 예를 들었던 것들은 다 범주형 척도인 거죠. 범주형 척도. 자, 그 다음에 뭐 국가 서로 이어지는 게 없잖아요. 근데 키, 예, 뭐 몸무게 이런 것은 서로 이어지죠. 170 다음에 171, 그 다음에 170과 171 사이에 여러 가지 수가 있죠. 170, .1, .2, .3 뭐 이렇게. 자, 이런 것을 우리가 연속형 척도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제부터가 중요한 건데요. 자, 요 네 가지에 대한 척도를 여러분이 구분하실 수 있어야 되고, 시험에서 종종 묻기도 합니다. 물론 많은 수험생들이 이런 문제가 나오면 아주 쉽게 맞춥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것도 잘 정리해 두세요. 자, 범주형 척도는 제가 한 가지 여러분 말씀드리고, 공무원 시험은요, 이런 관점으로 여러분이 준비를 하셔야 돼요. 물론 통계학개론뿐만 아니라 다른 과목도 남들이 맞추는 것을 내가 꼭 맞춰야 됩니다. 남들이 맞추는 걸 내가 맞추고, 혹여 남들이 맞추기 힘든 것을 내가 맞추면 한두 문제 맞추고 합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은 남들이 맞추는 거죠. 쉽게 나오는 것에서, 그러니까 남들 다 맞출 수 있을 정도로 쉬운 거를 내가 못 맞춰. 그리고 남들이 틀릴 만한 걸 내가 맞춰. 아무 의미도 없어. 그런 사람이 떨어지는 거예요. 남들이 일단 맞추는 건 다 같이 맞춰주도록 노력을 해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기본부터 튼튼히 해야 되는 겁니다. 그 기본이 되는 기준이 바로 기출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미 한번 출제되었던 문제들 정도는 내가 풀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나서 어렵게 나오는 것은 남들과 같이 틀리거나 아니면 운 좋게 맞추거나 이렇게 합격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항상 기본에 충실해야 되겠다라는 마인드로 공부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